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그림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함께 만날 그림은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풍경 그림이에요. 자, 이 친구는요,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심리상담의 대상이 아닌 것 같아서 너는 심리치료를 받을 필요가 없어 보여. <laughs> 그래서 심리치료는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그렇게 되돌려 보냈던 그런 친구예요. 그러면 그림 안에서 문제가 발견되지 않아서 그런가요? 아니요, 문제는 발견됐어요. 그런데 그림을 먼저 보고 그리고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인데요. 제가 풍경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디를 봐서 이게 풍경화로 보일까요? 그죠? 풍경이라기보다는 뭔가 나열돼 있는 느낌의 그림이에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그림이지만 이걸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의 그림이라고 봐줘야 되나? 조금은 갸우뚱해지는 그림인 것이 뭔가 분산되어 있으면서 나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서는 전체적으로 그림이 나열되어 있는 그림, 풍경을 구성하는, 전혀 풍경을 구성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전혀 표현되지 않은 점을 보아서, 그러니까 이 친구의 사고 과정이 논리적이거나 합리적이거나 아니면 정서를 기반으로 하거나 하는 면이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단순한 사고를 하고 있는 친구 정도로 해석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친구는 오른쪽 상단에 태양의 일부분으로 생각되어지는 빨간 햇님을 그렸고요. 눈을 찡긋하고 웃는 표정까지 함께 표현을 했습니다. 약간 만화적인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하늘에 구름이 하나 떠가고요. 그리고 의미 있게 볼 수 있었던 건 하단 중앙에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요. 화산이 폭발하고 있고, 화산이 폭발하면서 저기 지금 돌덩어리라고 해야 되나요? 불덩어리라고 해야 되나요? 저게 날아가고 있는데 어디로 날아가고 있어요? 졸라맨으로 표현됐지만 아주 미약한 인간에게로 지금 돌덩어리, 불덩어리가 날아가고 있어요. 이 친구는 지금 상담 선생님하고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면서 상담 선생님이 불러주는 대로, 시키는 대로 그림 검사를 해야 된다니 부르는 대로 그림은 그렸는데, 이 친구는 상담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거죠.
이 친구는 저기 화산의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사람의 머리 위로 떨어질 것 같은 저 상황을 어필하고 싶었던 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저 멀리 도망가듯이 표현되어 있는 저 졸라맨, 저 사람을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면 선생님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고요. 그리고 이 친구의 손을 살며시 잡으면서 자, 이 상황을 선생님한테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그 친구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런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 빨간 일부분의 저 태양, 동그란 태양도 아니고요. 태양의 조각이 표현되어 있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거대해서 일부분만 나온 거죠. 자, 저 거대한 태양을 우리는 희망으로 봐야 될까요? 미래의 목표로 봐야 될까요? 무엇으로 봐야 될까요? 미래에 앞으로 내가 10년 후에, 30년 후에, 50년 후에 내가 무슨 소용이에요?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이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저 태양을 일부 조각만 표현을 할 정도로 거대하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아무리 꿈이 있고 아무리 희망이 있으면 뭐합니까? 나 지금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걸 표현한 것으로 저는 봤는데요. 그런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는 생각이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자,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이 친구는 사회성 발달이 조금은 미숙한 것 같아요. 사회성 발달이 조금은 미숙해서 타인에 대한 이해, 사회에 대한 이해, 물론 뭐 자기 관계에 대한 이해, 이런 이해가 조금은 부족해서, 그래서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친구들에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왠지 무시당하는 것 같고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은 느낌, 뭔가 느낌은 알겠어. 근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 그것이 이제 나 왕따인가 봐. 나 어떻게 해. 그러면서 나 좀 살려주세요. 저 왕따. 인지 수준이 감각에 기반한 인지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좀 대화하는 게 조금 힘들었었을 것도 같아요. 그래서 살려주세요 했던 것도 같아요. 분명히 어려움이 있고요. 분명히 문제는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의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심리치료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학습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사회성, 관계 이런 거에 대한 학습. 사회관계도요, 정서도요, 이건 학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치료가 아닌 솔루션적인 개념으로 너는 심리치료의 대상이 아니라 너의 미숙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노력하는 방법으로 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가족들과 먼저 대화를 많이 나누었으면 좋겠고, 가족들과 대화를 하면서 농담이나 일상적인 대화 말고 생각이나 기분이나 감정이나 느낌이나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공감하고 교환하고 이런 대화를 가족들하고 먼저 조금 해보면 어떨까? 예, 그런 이야기를 좀 했었던 친구예요. 그래서 그림 안에 다양한 심리적인 문제가 표출이 되긴 하지만 표출된 그 심리적인 문제가 다 상담을 받거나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사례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른 의미 있는 그림을 가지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